어제 경기죠. 8월 25일 경기. 일단 이거 보면서 얘기를 하자면, 자, 오늘 제가 준비해 온 것은 8월 25일, 어제였죠? 8월 25일 준결승 1경기만 준비해 왔어요. 1경기. 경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자면, 샌박전, 이거 하기 전에 이제 샌박전이었는데, 샌박전과 같이 스토리가 똑같아. 1경기 박빙, 2경기 실수, 3경기 몰락. 약간 이런 식으로 스토리가 똑같았어요. 그래가지고 일단 먼저 팀 색깔, 제가 먼저 이런 분석을 할 때 제일 먼저 시작하는 게 팀 색깔을 일단 얘기를 해드리는 거야. 일단 팀 색깔을 얘기를 해드리면, 일단 SKT의 팀 색깔은 이 전 영상 아프리카 전 거기에서 얘기를 해드렸고, 이번에 그리고 담원의 팀 색깔은 조합의 이제 시너지보다는 조합을 밴 픽을 할 때 팀 스타일이 조합의 시너지를 챙긴다기보다는, 예를 들면 뭐 세주 브라움, 브라움 투원딜 뭐 이렇게 조합을 맞춘다기보다는 개인 기량의 영향을 많이 받는 그런 챔피언들을 선호를 해요. 예를 들면 따로따로 봤을 때 성능 좋은 챔피언들 있죠. 예를 들면 사일러스, 카밀, 블라디, 뭐 아칼리, 제이스, 아트록스, 뭐 코르키, 이렇게 이런 캐릭터를 뽑은 다음에 그냥 싸움 능력으로 승수를 많이 챙겨가요. 성장만 해도 그 OP 챔피언들이 성장만 해도 캐리할 것 같은 선수들, 너구리와 쇼메이커의 그런 포스 때문에 좀 되게 승수를 많이 챙긴 것 같아요. 사실 요즘 롤이 워낙에 OP 챔피언들이 많아가지고 5명, OP챔 5명을 모으면 조합이 좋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 그런 스마트한 챔피언들이 많아. 첫 번째로. 그냥 따로따로 봐도 사기인 캐릭터는 모아도 사기더라고. 그거 하고 이제 밴 픽으로 넘어갑시다. 이게 밴 픽이었거든요. 일단 이거를 얘기를 하기 전에 먼저 알아야 되는 게, 이거는 앞전 그 SKT 경기들까지도 보면서 생각을 해봐야 돼요. SK가 레드 사이드를 좋아하고 선호하고 이유를 알아야 돼요. 선호하고 밴 픽 패턴의 뭔지를 알아야 돼요. 일단 이거를 이해를 하려면은 왜 담원이 레드를 먹었을까? 약간 이런 거. 자, 일단 첫 번째로 뭐냐면, 일단 이걸 알아야 돼. 이번이 9.16 패치예요. 근데 9.15 때는 아지르랑 코르키가 미드에서 기강을 딱 잡고 있어가지고 쓸 수 있는 픽이 몇 개 없었어요. 9.15 때는 그랬는데 걔네들이 이번에 좀 세게 하향을 먹으면서 9.16 패치 이후로 미드랑 top 캐릭폭을 이용해가지고 챔프 상성을 이용한 밴 픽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쇼메이커 선수는 상대를 해본 적이 없지만 페이커 선수는 상대를 많이 해봤을 거 아니야. 여러 챔피언들을 옛날에. 그래서 많은 경험을 통해 챔프 간의 상성을 더 많이 알고 있어, SKT가. 그래가지고 그거를 잘 이용한 거 아닐까. 왜냐면 담원 선수들은 최근에 나온 캐릭터를 진짜 잘하잖아.
근데 그런 캐릭 아지르 코르키를 하향되면서 미드에 많은 챔피언들이 튀어나올 수 있으니까 약간 밴 픽에서 먹고 들어가는 게 있었어요. 일단 SKT가. 그리고 이제 그게 또 설명을 좀 더 부가 설명을 해드리자면 상하향이 되더라도 챔프 특성이 다 남아있잖아. 아무리 상하향이 돼도 리메이크가 되지 않는다면은 챔피언이 쓸만해지기만 하면은 옛날에 있었던 상성이 그냥 그대로 지금까지 오는 경우가 많아. 캐릭 뭐 리메이크 되지 않는 이상. 그래서 그 상성을 많이 알고 있으니까 뭐 에코, 카사딘 이런 캐릭들이 이제 SKT가 쓰니까 무서운 거지 일단. 일단 그게 일단 첫 번째 무기였던 것 같고. 그러니까 담원은 SKT의 레드를 뺐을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면 SKT가 레드로 가면은 막pick에 뭘 할지 모르거든. 진짜 예상을 못해. mid랑 top 캐릭 폭 때문에. 그래서 SKT의 레드 사이드를 뺏은 느낌인 것 같고. 그리고 이제 blue side. Blue side는 이게 그렇다고 항상 레드가 좋은 건 아니에요. 그러면 다 레드를 했겠지. 근데 블루 사이드를 보통 많이 먹잖아. 왜냐하면 블루 사이드의 장점을 얘기를 해드리면 블루 사이드는 일단 무상성 OP가 있어요. 항상 메타 때마다. 무상성 OP 캐릭을 하나 선택해가지고 먹을 수가 있어. 그리고 레드 사이드는 밴도 강제되잖아. OP 캐릭들 위주로 밴을 해야 되니까. 그리고 이제 그러면 블루 사이드는 1pick이 가장 중요하고 레드 사이드는 3pick이랑 5pick이 되게 중요해요. 3pick이랑 5pick. 왜냐? 3pick은 왜 중요하냐면 자기가 하나 먹은 다음에 바로 밴을 두 개 때릴 수 있잖아. 그래서 먹고 밴이 가능하니까 3pick이 중요하고, 그리고 5pick으로 적 조합을 다 보고 마지막에 뽑을 수 있는 지금의 키아나 자리가 되게 중요해요. 레드 사이드는 3pick이랑 5pick이 되게 중요해. 더 밴 픽을 얘기를 해보면 레넥톤을 담원이 1, 2pick에 뽑았잖아. 1, 2pick에 뽑았는데 SKT가 그걸 보고 그냥 이렇게 레넥톤이 미드를 와도 top을 와도 둘 다 상대하기 까다로운 챔피언들을 둘 다 뽑으니까 레넥톤이 상성이 좋은 라인이 없었어, 일단 첫 번째로. 근데도 그러니까 그럼 레넥을 먹은 이유가 뭐냐, 일단 그렇게 생각을 또 이렇게 이어지잖아. 아, 그러면 레넥톤을 왜 먹었어? 생각을 해보면은 일단 지금 밴 상황도 보면은 상대 챔피언 폭이랑 밴 상황을 봤을 때 약간 그 피라미드에서 가장 위에 있는 캐릭이 레넥톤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 근데 하지만 퀸이 튀어나왔죠, 이번에. 그러니까 선pick으로는 보통 상성을 잘 안 타는 챔피언들, 보통 원거리 캐릭들 그래서 많이 뽑아. 파밍하기 편한 거. 후pick으로는 적 챔피언이나 적 조합을 카운터 치는 거를 뽑는 게 되게 일반적이에요. 제일 그 무난한 게 이제 제이스, 케넨, 라이즈 이런 캐릭들이 선pick으로 많이 나와. 그래서 뭐가 나오든 파밍이 가능하니까. 자, 그래서 레드 사이드의 장점이 뭐냐면 SKT가 제일 많이 쓰는 게 뭐냐면 SKT랑 그리핀도 그런데 레드 사이드가 여러 라인을 갈 수 있는 캐릭터를 뽑아놓은 다음에 마지막에 5pick에 다 보고 상대팀 픽 다 보고 마지막에 라인을 어디로 갈지 정할 수 있잖아. 그런 식의 밴 픽이 되게 무서워요. SKT가 한번 보여준 적이 있는데, 근데 그렇게 이번에 담원이 하기에는 레넥톤이 갈 라인이 없어 이미. 레넥톤이 뭐 어딜 가도 힘들어. 그래가지고 약간 이거는 결과론적으로 얘기를 하는 건데, 레넥을 차라리 여기서 레넥톤을 미드 보내고 퀸을 잡아 먹을 수 있는 챔피언을 하는 게 레드 사이드의 장점을 살릴 수 있었죠. 이거는 되게 결과론적이야. 그리고 애초에 담원이 탈리아를 이렇게 빨리 뽑은 거, 탈리아 키아나 조합을 애초에 준비를 해온 것 같아요. 제 생각에 1경기에 쓰려고. 근데 레드 사이드지만 밴 픽이 딱 되고 보니까 블루 사이드가 된 것 같은 그런 밴 픽이었어. 카운터를 많이 당했잖아. 근데 하지만 어쨌든 간에 밴 픽은 밴 픽일 뿐이라서 인게임 플레이가 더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인게임 쪽으로 일단 가볼게요. 자, 일단 첫 번째 장면부터 봅시다. 자, 그 키아나가 처음에 솔킬 당한 부분 기억나시죠? 그거를 좀 얘기를 하고 싶은데, 자, 일단 여기서부터 봐야 돼. 일단 이거부터 봐요. 지금 라인전만 하고 있었어요. 미드가 라인전만 하고 있었는데, 자, 지금 미니언 3마리 남았죠? 미니언 3마리 남은 거 일단 한번 생각하시고, 그리고 여기서 미드 정글 바이게 싸움 살짝 한단 말이야. 근데 여길 보면은 지금 이렇게 한번 딜교환 당했어. 이게 약간 진짜 커. 왜냐면 공짜로 맞은 거잖아. 아까 그 미니언 기억나죠? 미니언 라인. 그 담원, 그 쇼메이커 선수가 절대 집을 갈 수 없는 라인에서. 왜냐면 집 가면은 라인 개망하잖아. 알죠? 기억나죠? 자, 이거 나는 이거 스노우볼이라고 약간 생각하긴 했어. 내 생각에는 이거 탈리아가 어떻게 했어야 되냐면 자기도 죽을지 몰랐을 거야, 키아나가. 근데 탈리아가 같이 미드 라인을 밀어주고 키아나가 집탐을 잡았으면은 별일 사고가 없었을 텐데, 이게 그 아까 그 라인이 탈리아가 집을 못 가니까 지금 보면은 르블랑이 앞무빙을 계속하잖아. 근데 탈리아는 이미 작고를 갔어. 그래가지고 그 다음 장면이 이제 딜교환 당한 다음에 이렇게 그 앞라인에서 지금 미니언이 여기 있는데 여기서 싸우고 있잖아. 그죠?
Oh! Ignite going down in the mid lane.
그 스노우볼이 이렇게 굴러갔어. 아까 그 딜교환 그거 한 번 한 거 그것 때문에. 그지? 죽은 이유가 좀 이렇게 숨겨져 있었다. 그거를 그냥 얘기하고 싶었고, 그리고 얘기를 또 설명을 덧붙이자면은 키아나는 분명히 초반에 좀 힘을 주는 챔피언이에요. 근데 이제 미드 밸런스가 벌써 무너졌잖아. 4분 30초 만에. 이거는 초반에 힘을 주는 캐릭이 초반에 무너지면은 단순 솔킬 이상의 피해예요. 왜냐면 예를 들면은 그냥 앨리스 했는데 정글 앨리스 했는데 앨리스가 초반에 망한다. 얼마나 암울해. 그러니까 이제 일단 미드는 이미 밸런스가 벌써 무너졌고, 그리고 top은 퀸 대 레넥톤이야. 근데 이게 퀸이 잘 모르시는데 그냥 쉽게 생각하면은 그냥 AD 캐리라고 생각하면 돼요. 절대 주도권 못 잡아요, 레넥톤이.
일단 그거를 생각하시면은 벌써 되게 게임이 되게 답답해졌다 벌써부터. 그리고 그 다음 장면인데 이걸 보면은 자, 르블랑은 이제 솔킬 이후에 바이 풀렸는데 사이드를 풀어주기보다는 라인 관리로 키아나의 존재감을 더 없애는데 그냥 의미를 둔 것 같아요. 게임 풀어가는 방법이 그냥 순간적으로 보면은 지금 CS 차이도 20개가 넘게 나고 순간적으로 렙차도 2렙이 났잖아. 그러니까 르블랑이 다른 라인을 풀어주기가 쉽잖아요. 근데 그거를 그냥 자기가 키아나의 존재감을 지워버리는데 포커스를 둔 것 같았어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볼게 이제. 자, 이제 퀸 대 레넥톤 퀸 대 레넥톤을 보시면은 지금 레넥톤이 집 갔다 와 텔포 타고 왔어요. 그래서 퀸이 그냥 딱 잘하지도 못하지도 않고 그냥 딱 상성만큼 이겨주고 있었는데, 그래서 <laughs> 여기서 그냥 리콜 타다가 죽어가지고 일단 이거 죽고 점멸 쓰고 죽었잖아? 이 점멸 쓰고 죽은 스노우볼이 또 여기까지 굴러가요. 여기까지 굴러갔어. 확실한 거는 레넥톤은 오픽 챔프에 속하지를 않고 다재다능하지 않아요. 그래서 불리한 상성으로 분명히 역상성을 만들었어. 퀸이 레넥톤한테 안 되는 상황을 만들긴 했지만 레넥톤이 퀸을 무한 솔킬을 따거나 무한 deny를 해가지고 그 정도 차이가 아니라면은 그 차이를 이용해서 오브젝트를 일방적으로 챙기거나 다른 라인에 개입해가지고 풀어줘야 돼. 그렇지 않으면은 결국에 조금씩 조금씩 따라잡혀. 상성이 그래서 1대1에서 역전이 당할 수밖에 없어. 그래서 제가 카운터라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가만 두면은 질 거고 조금만 투자해가지고 풀어준다고 하더라도 시간이 흐르면 다시 역전되는 그런 식으로 되니까 카운터라고 생각을 하지만 확실한 거는 레넥톤이 잘한 건 맞아. 레넥톤이랑 탈리아가 잘한 거는 팩트야. 근데 여기서 잘 안 나오는, 평소에 잘 안 나오는 이상한 장면이 나왔어.
That's right. Oh, jump down there as he's looking to return the favor, but a lot of damage coming out. No seismic shove, no kill.
그지? 레넥 유저인데 퀸 안 키워도 시간 지나면 커있는 게 짜증나지.
Wow, the
그냥 하다 보면 역전되잖아. 자, 그리고 봐요. 이게 잘 안 나오는 이상한 장면인데 담원이 정글을 투자해가지고 top을 리드를 해놨는데 퀸의 정글 도움이 아예 없이 확 따라잡았어요. 근데 이거는 되게 큰 의미가 있어. 왜냐면 정글 투자가 있었고 없었고의 차이는 팀게임에서 되게 큰 의미를 갖고 있어. 왜냐면 예를 들면 지금 SKT는 bottom에다가 투자를 했는데 top이 알아서 푼 거니까 양라인이 다 풀린 거잖아. 정글을 투자를 안 했는데도 풀었어요. 그리고 이게 바로 그냥 공짜 전령으로 이어지거든요. 여기서 또 득점을 했죠. 자, 그리고 이 상황 보시면은 알겠지만 이따가 골드를 보면 알겠지만 지금 레넥톤이 퀸보다 1000골드를 더 많이 갖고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 11, 1렙 차도 나고 레드도 갖고 있는데 퀸한테 농락 당할 수밖에 없어. 그냥 도망가야 되잖아. 근데 이게 열받아가지고 레넥톤이 그냥 올인을 해버려가지고 점멸로 들어가서 킬각을 보더라도 그냥 정화 쓰면 끝이야, 퀸은. 그래 이 이후로부터는 이제 슬슬 레넥톤이 밀리기 시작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제 지금 여기 골드 나오잖아. 지금 골드 보면 레넥톤이 어마무시하게 잘 컸어. 지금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도 거의 1000골드 차이가 나잖아. 그 정도로 레넥톤이 많이 힘이 있었는데 퀸한테 도망을 가야 되는 상황 자체가 좀 짜증나는 상황이었고. 자, 그리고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 지금 대충 약간 미니맵을 보면은 이쪽에 핑이 찍히긴 했어요. 근데 핑이 찍힌 게 여기 시야 먹으러 가자라고 얘기를 한 것 같아. SKT가 bottom을 받아 먹어야 되는 상황이라. 근데 여기서 SKT가 미드 밀고 아래쪽 시야를 먹으러 가는 타이밍을 잘 노렸지. 담원이 나이스 플레이했어.
The quickness is huge to the backline is in trouble, has to flash in, and Nuclear follows.
저항도 못해. 왜냐면 텔 차이가 나니까 저항도 할 수가 없었고 완전히 좋은 노림수였죠. 자, 어찌됐던 한타만 열리면은 담원이 운영 구도가 불리한 거지 힘이 없는 게 아니에요. 지금 하나도 안 불리해. 사실 구도가 불리한 거지 하나도 안 불리하다는 걸 알아야 되고. 자, 이제 그 다음 장면인데 레넥톤이 이제 텔이 없어서 그냥 내려와 있어요. 자, 아까 제가 얘기했었죠. 레넥톤은 그 유리한 거 가지고 오브젝트를 일방적으로 챙기고 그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레넥은 힘들어져가지고 완전히 좋은 플레이였고요. 그리고 여기서 한번 딜교환이 좀 세게 일어났는데
Right, they've got Beryl with the grand entrance. They are very slippery as Faker may have found one. Beryl's going to have to go Knight is ticking down, is now cleared.
이 딜교환 이후로 이제 보면은 SKT가 드래곤의 목숨을 걸고 재차 싸우진 않았어요.
Trying
대지용인데 SKT가 드래곤의 목숨 걸고 싸우지 않았어.
this about incredibly.
왜냐하면 그냥 시간이 지나면은 SKT가 자기네들이 유리해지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았어요. 그냥 이대로만 가도 괜찮으니까, 자신 있으니까 때가 아니라고 생각했던 것 같고 좋은 판단이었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서 한번 하나 얘기하고 넘어가고 싶은 게 그냥 주는 것과 싸우고 주는 거에 대한 차이를 조금 얘기를 해주면은 그냥 주는 것과 한번 싸워보고 주는 거, 이거에 대한 차이는 뭐 스펠 소모와 궁극기 소모도 있겠지만 그건 서로 빠질 수 있는 거니까 제외를 하더라도 그게 왜 중요하냐면 노림수가 한번 있었다는 게 되게 중요해. 왜냐하면 예를 들면 여기서 지금 그 르블랑이 한번 노림수를 펼쳤잖아. 지금 보면은 베릴 선수가 거의 개피인데 만약에 이거 죽었잖아? 그러면은 SKT가 그냥 먹는 거잖아요, 드래곤을. 근데 만약에 이런 플레이를 안 하고 그냥 져버렸다 생각해봐. 그러면은 이런 변수 자체가 아예 안 생기겠지. 그러면은 상대가 너무 편하지. 그래서 이게 그냥 주는 것과 한번 해보고 그냥 적당히 딱 선을 지키는 게 중요해. 딱 선만 지키고 그냥 이거는 주자, 약간 이렇게 하는 거랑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그 다음, 자, 이 장면이 저는 이 게임에서 가장 중요했던, 분명히 할만한 게임이었어요. 담원이 지금 골드도 앞서고 있고 분명히 할만한 게임이었는데 이 장면이 전 제일 중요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 보면은 잘 봐요.
키아나가 궁 빠졌죠. 르블랑 만나자마자 빤스런. 눈 마주치면 바로 도망가야 되는 상황. 키아나 이거 자주 보던 상황 아니야? 이거 아프리카 유칼 선수 그 키아나하고 막 도망다녀야 되는 그런 상황이랑 똑같지 않아요? 어디서 많이 보던 장면 아니야? 자, 이때부터 시야를 잘 봐요. 미니맵을 잘 봐요. 시야를 잘 보면은, 자, 지금 퀸이 올라와요. 퀸이 올라와서 여기 와드 지우고 있어. 자, 담원은 퀸이 온 걸 봤어요. 딱 이 상황. 퀸이 와 있는 걸 봤고, 레넥톤은 노텔이야. 레넥톤은 노텔이고 bottom에 있어. 그리고 SKT가 대지용을 하나 갖고 있어. 키아나는 노궁의 집탐이야. 게다가 카이사는 지금 미드 먼저 밀려가지고 미드에서 받아 먹어야 되는 상황이 겹쳤어요. 자, 근데 여기서 그 상황이 겹쳤어. 와드도 하나도 없어. 근데 이제 여기서 <laughs> 봐야 되는 게, 자, 망원으로 한번 봤어요. 지금 망원으로 지금 뉴클리어 선수가 망원으로 바론 체크를 한번 했어. 그 다음에 내 생각에는 W로 체크를 해야 돼. 지금 보면은 부시 체크 스킬이 별로 없어요. 담원이 다 몸이 약하고. 그러면은 이제 지금 W 쓴단 말이야, 카이사가. 그럼 바론 체크가 된다는 거잖아. 근데 이게 이때 타이밍에 라칸이 좀 약간 마음이 급해가지고 바론 시야 체크하고 싶어가지고 딱 죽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라칸이 거리 유지를 실패해가지고 이게 되게 어려운 플레이가, 이게 진짜 유기적인 플레이라 라칸이 죽었다라는 말은 시야가 없었으니까 체크하러 와서 죽은 거 아니야. 그러면은 상대방은 무조건 바론 시야 체크를 해야 돼, 한번. 왜냐면 주면 지니까 바론 시야 체크를 한번 하긴 해야 돼. 근데 이 상황에서도 지금 아까랑 똑같아. 지금 시야가 하나도 없어. 아까 왜냐면 라칸이 죽었으니까. 라칸이 왜 죽으러 왔겠어? 시야가 없으니까 죽었겠지. 그러니까 이제 또 내 생각에는 카이사가 W로 시야 체크를 해야 되거든? 카이사가 W 시야 체크하면은 바론 치는 거 보면은 그때 스마 싸움까지는 갈 수 있으니까, 탈리아가. 근데 이게 진짜 팀이 한 명 죽으면은 유기적인 플레이가 나와야 돼요. 이게 라칸이 살아날 때까지만 버티면 어쨌든 죽은 게 서포터고 복구가 금방 가능한데, 팀이 죽으면 살아날 때까지 커버 플레이가 유기적으로 나왔어야 됐는데 너무 각자 할 거 했던 것 같아. 지금 원딜도 그냥 미드 라인 그냥 받아먹고 있고 레넥톤 위치도 보여주고 있고 시야 체크를 하긴 해야 되는데 미쳐버리겠는 거지. 근데 이제 담원 입장에서는 상대가 시야가 안 보이고, 만약에 얘네들이 시야가 안 보였을 때부터 바론을 바로 치기 시작했으면은 먹는 시간 그 정도 계산은 대비를 해야 되니까 제한 시간 안에 바론 시야 체크를 해야 한다는 거를 SKT가 이용한 거지. 상대 심리를 잘 이용한 바론 bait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상대는 이거 체크하러 한 번은 와야 될 수밖에 없다. 한 번은 와야 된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줄줄이 소세지로 그냥 다 죽었어요, 여기서.
SKT found the position. Get himself out though. Wishes he still has that ultimate.
그러니까 그 상대의 심리를 잘 이용한 거야. 상대 이거 체크하러 올 수밖에 없다. 한 번은 와야 된다.
He's going to get taken down. Clid gets another Nuguri dives into the back line.
그리고 이게 이렇게 상대방이 조급해질 수밖에 없었던 게 저 대지용 때문이야. 대지용 사기야. 자, 그 다음 장면. 여기 그 다음 장면인데 애초에 답이 안 보이니까 판단하기가 쉬웠어.
Coin flip.
제가 오히려 불리할수록, 많이 불리할수록 판단은 쉽다고 했잖아요. 왜냐면 저도 되니까 그냥 스마 싸움하고 벽 넘고 그냥 먹은 다음에 벽 넘고 다 도망가자. 그 판단으로 했던 것 같아. 그냥 스마 싸움 하자였어, 내 생각에는. 자, 보면은 어차피 퀸한테 운영당하니까 그냥 바론을 바로 쳤어.
Right on top of it, they've got a Fountain wall is going to cut this one in half.
그냥 바론을 바로 쳐가지고 먹고 다 넘어온 거야.
The culling there as well, as it is going to be the Baron Damwon, and everyone is also
애초에 설계가 그렇게 돼 있었던 것 같아. 자, 이 과감한 바론으로 어떻게 되냐면 퀸을 한번 잡고요. 잘 큰 퀸을 한번 잡고 3500골드를 따라잡았어요. 이 좋은 플레이 하나로 3500골드를 따라잡았고, 그 다음 장면.
have vision of the area. And SKT have position down
자, 미드 밀어넣고 상대 미드 밀어넣으면은 상대가 기지로 들어갈 수밖에 없죠.
earlier. The wall is completely from FF.
그러면은 이렇게 바론을 다시 들어가는 거야.
Canyon gonna have to go golden.
그러면 상대편은 이제 위치가 다 보여.
Here trying to protect himself. Good ultimate there backline, but they're not able now.
담원의 위치는 다 보일 수밖에 없어. minion이 다 보여주잖아, 시야를.
Going to SKT
그럼 이제 이렇게 시야 이렇게 넣어놓고 상대 넣어놓고 이제부터 여기서부터 바론 낚시. 바론 낚시냐 바론 burst냐 계속 OX 퀴즈 내는 거지. 그냥 속수무책이에요.
Gonna have to all the way.
이때부터는 지옥의 낚시야 이제.
Could be
피 깎아먹고 깎아먹고 갉아먹고 순간적으로 바론 burst 하면은 속수무책인 거야.
Baron minions don't matter. Elder Drake being able to ultimate is gonna be a
그래가지고 여기서 지금 상대 위치가 다 보이잖아, 담원에.
bigger
그러니까 그냥 일단 쳐.
fight over the Baron.
자, 대지용 사기.
Then it's obviously going to be a massive edge.
대지용 사기 진짜.
Remember, Canyon, no flash, no ultimate. This is going to be SKT's Baron.
Yep, it is going to be taken, but now
자, 여기서 이제 SK가 바론을 먹었어요. 바론을 먹고 SKT가 이거는 그냥 먹자마자 바로 뺐어야 돼. 그러면 변수가 없었는데 싸움각을 한번 본 거야, 여기서 SKT가.
actually find the fight. The answer looks to be yes, it's Nuclear. Dives into the backline. He's got himself this Banshee fell, and he's going to be able to keep himself alive, but the rest of the team not so lucky as Beryl so incredibly low.
그래서 그나마 담원이 비벼볼만 했어, 여기가.
Solo health bars on S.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싸움각 봐서 비벼볼만 했는데 실패했어요. 이게 마지막 기회였던 것 같아요, 담원이. 스킬 피하는 것도 보면은 진짜 경이롭긴 해, 확실히. 다 피하고 다 맞추고 막 그런 느낌이야, 양팀 다. 자, 그리고 그 다음. 그리고 이제 담원은 이제 one 패턴이야, one 패턴.
Dives to try and
아까부터 보면은 담원이 one 패턴이야. 레넥톤 뭉쳐가지고 그냥 퀸한테 흔들리기 전에 그냥 바론 burst 그냥 뭉쳐다니는 거.
soft squad. Now can't, they still down, and Damwon won't actually be able to stop it.
one 패턴이야. 이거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어. 근데 여기서 이제 얼마나 마음이 급하면 막 자기네 원딜 막 가둬버리고
Look how incredibly fast the Wither's Wall comes in as Nuclear is on the wrong side, has to flash.
Just stop the back.
They're just going to jump onto the Baron and hope for the best because the Quinn is looking to win the game.
5명 뭉쳐가지고 그냥 바론 burst.
Gigantic ultimate stolen by Quinn. It goes golden as well.
이번에는 아까는 탈리아궁을 뺏었는데 이번에는 키아나궁 뺏어가지고 그냥 4대5로도 이겼죠.
This is looking to be all over for Damwon Gaming.
근데 이거는 솔직히 못 이겼어도 집만 끊어도 바론 먹혀도 집만 끊어도 이기는 거라서.
They win the 4v5 team fight, RSKT. And that is Now we're going to do
And that was it.
사실 그렇게 이미 끝난 상황이긴 했어.
it. SKT.
그래서 이 게임은 이렇게 1경기가 끝이 났고요. 저는 이제 게임이 거의 다 넘어갔을 때부터는 볼 게 쉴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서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좀 초중반이랑 밴 픽 이유 같은 것들을 좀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경기 보면서 이건 이래서 이랬구나, 저건 저래서 저랬구나, 그리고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 이런 것들을 좀 얘기를 하면서 같이 보면은 게임이 더 재밌을 거라고 생각해서 오늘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끝입니다. 고맙습니다. 질문 타임? 그럼 질문 해주세요. 페이커 키아나랑 다른 팀 키아나랑 뭐가 다르냐고요? 초반이 달라. 어제 페이커가 쓴 키아나 그냥 6레벨에 바로 정글 잡았잖아요. 근데 이번 판 키아나는 그냥 미드에서 솔킬 당했잖아. 그 차이지 뭐.